삶이 행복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남을 미워하지 않고 미리 걱정하지 말고 단순하게 살 것이며 기대하지 말고 많이 베풀며 항상 웃으며 사세요. 마음이란 마치 물과 같은 것이에요. 마음이 탁할 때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마음이 고요할 때에는 모든 것이 투명하게 보입니다. 나의 내면에 모든 해답이 있어요. 그러니 다른 사람에게 집착하지 마세요. 집착은 기대를 낳고 기대는 고통을 낳기 때문이에요. 지난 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뱀이 허물을 벗듯이 우리도 과거의 속박에서 벗어나야 해요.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지 당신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마세요. 그것은 교훈이었을 뿐입니다. 공감한다면 응애.